아, 제작진 너무 나 혼자 먹으라고 이걸 주네. <laughs> 그거 캔 들어있는데 나 캔콜라를 주지. 지금 나 혼자 이거 다 먹을 수 있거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지금? 자, 오늘은 굉장히 힙한 인싸들이 먹는다고 소문난 누데이크 cake입니다. 근데 누데이크 cake 중에서도 와, 이거 cake라고 하는 게 맞나 싶을 정도의 세 가지. 자, 우선 첫 번째, 아, 얘구나. 피크 버거 cake. 빠밤. 와, 그 블랙번 사이에 달콤하고 진한 녹차 크림과 짭짤한 치즈. 어? 녹차와 치즈. 하, 무슨 맛일라나? 난 이것도 되게 놀라워. 향부터가 양파 향이 <laughs> 엄청 나는데. 어니언 피클 버거 cake. 이 안에 크림이 어니언 크림이래요. 어니언 크림 위에 초콜릿 cake 패티. 어? 초콜릿 cake라고? 초콜릿 cake 패티, 치즈 피클? 피클? 초코 cake에 피클? 아, 그리고 마지막은 요건 좀 기대된다. 콘 라멘 버거 cake. 요거는 고소하고 달콤한 옥수수 크림에 오독오독거리는 라면 스낵을 토핑한 버거 cake. 내가 먹어볼게. 자, 피그? 아, 피그래. 헉, 왜 피그라고 했지? <laughs> 자, 피크 버거 cake. 이게 그 오픈런 해야지만 먹을 수 있는 뭐 굉장히 핫한 거라고 해요. 아니, 치즈 맛이 엄청 강하게 나서 좀 안 어울릴 줄 알았더니 괜찮네. 녹차 크림 모닝빵? <laughs> 아, 치즈 자체가 별로 안 짜구나. 이거 무슨 짠데? 아메리칸 치즈 뭐 그 서브웨이에 들어가서 데워드릴까요? 막 하는 그 치즈 그 맛이네. 녹차 향이 엄청 세지도 않고 많이 달지도 않아요. 이제 좀 짜다. 안 어울릴 듯 하면서도 치즈랑 또 이렇게 달달한 녹차 크림이 어울리네. 맛있어. 어니언 피클 버거 cake. 이거는 진짜 햄버거 아닌가? 이거 말 안 하면 햄버거지 이게 뭐. 와, 짭짤한 어니언 크림이. 어니언 크림과 치즈 피클은 어울릴 것 같은데 초콜릿 패티? 이게 초콜릿이네. 초콜릿 빵. 오, 초콜릿 그 빵이야. 폭신폭신해.
<laughs> 우와! 어니언 크림치즈 베이글. 아, 초코가 어울리네. 아, 크림치즈 달달한 게 어울리네. 이게 뭐야 이게? 이 달달한 게 너무 달지도 않고 약간 불고기 버거 정도의 달달함? 이거를 또 케찹에 찍어 먹는 사람도 있어요? 그냥 한번 해보라고 합니다. <laughs> 우리 제작진이 케찹에 한번 찍어 먹어보래요. 왜냐면 굉장히 햄버거 느낌이 나기 때문에. 와! 개맛있어. 어릴 때 먹었던 양배추 막 썰어가지고 막 케첩 뿌려서 마요네즈 뿌려서 막 햄 같은 거 들어있고 막 달달하게 설탕 막 뿌려져 있고 그런 맛이 나. 왜냐면 하나하나의 재료가 다 맛이 세네. 아, 이거 잘 어울린다. 맛있네. 아, 저 이제 사이다 콜라 먹습니다. <laughs> 아, 6, 7월 동안 힘들었어. 제일 땡기는 계절을 끝내라고. 아, 좋아. 아, 제작진 너무 나 혼자 먹으라고 이걸 주네. <laughs> 그거 캔 들어있는데 나 캔 콜라를 주지. 지금 나 혼자 이거 다 먹을 수 있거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지금? 자, 요거 해야지. 그리웠다. 응? 이어서 콘 라멘 버거 cake. 요거는 그게 붙어있네. 그 라면 과자. 일본 라면 과자 그거 맛이 나네. 근데 좀 특이한 건 빵이 이렇게 모닝빵처럼 돼 있다는 게. 근데 이거를 cake로 또 부르는 게 또 재밌어. 오, 안에 옥수수 크림 들어있다. 오, 찰옥수수 아이스크림 이렇게 생긴 거. 그거를 크림으로 만들어서 녹여서 이렇게 빵에 먹는 맛? 진짜 맛있다. 오, 야, 취향 저격인데? 이게 단짠 단짠의 끝판왕이네. 어떻게 이 과자랑 잘 어울리지? 나 1등. 매점에 옥수수 빵인데 이렇게 반 싹 갈라가지고 안에 옥수수 크림 막 들어있는 거 있었어 이거. 지금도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. 나 고등학교 때 막 꼬깔콘 넣어서 빠개가지고 넣어서 먹고 갑자기 그 추억이 막 생각났어. 그 친구들 잘 지내나? 은희야, 애기 낳고 잘 사니? 자인아, 보고 싶다. 야, 우리 안 본 지 한 1년 된 것 같다. 야, 아라야, 둘째도 잘 크고 있지? 어떻게 내 친구들 다 애기 낳고. <laughs> 시간이 참 빠르다. 참 고등학생 때 여고생들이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핫한 음식을 먹으면서 옛날을 추억할 수가 있지? <laughs> 고등학교 때 매점에서 먹던 그 느낌이 확 났어. 혹시 누데이크 사장님이 나랑 같은 고등학교 친구 아니었을까?
매장을 항상 가가지고 살 수 있고 한 게 아니라 이게 오픈런으로 사야 된다. 누데이크 성수점에서 살 수 있다고요. 그럼 서울권 이쪽에 계신다면 가셔 드셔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꽁냥이들도 누데이크 이 핫한 cake 오픈런 성공해보세요.